너 정말 이럴 거냐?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아니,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. 말해봐요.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저 정말 모르겠거든요. 말해봐요. 우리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죠? 말해봐요. 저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? 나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어요? 칠 년 동안 당신 밑에서 개처럼 일해온 날! 말 좀 해봐요. 무슨 말이든 좀 해봐!
이러지 마라.